야, 진짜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이렇게 테러, 암살 이런 위협 경고가 도배가 되기 시작했는지 정말 끔찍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고요. 지금 많이 접했다고 하죠. 그래서 테러 위협이 지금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시민들이 안 그래도 불안하고 지금 밤잠을 설치고 있었는데 더더욱 이재명 대표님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경호를 빨리 강화해달라. 일정도 빠르게 조정을 해달라. 이런 목소리를 지금 실시간으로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동안도 상시적인 테러 위협은 있었던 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밀도나 강도 측면에서 봤을 때 이재명 대표님을 향한 위협, 뭐 다른 정치인들이 맨날 자기들도 위협을 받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정도로 물타기가 불가능한, 압도적으로 지금 이재명 대표님이 가장 위험한 상황이라는 거는 내란 옹호 세력들도 다들 알고 있을 거라는 겁니다. 알면서도 지금 이재명 대표님을 계속 조롱하고 깎아내리고 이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총기 위협이기 때문에 일반 경호로 막아낼 수 없다. 그래서 신변 보호 검토를 얘기하고 있다고 하는데 많은 시민들은 빠르게 검토할 게 아니라 신변 보호를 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를 전하고 있죠. 특히 황정아 더불어민주당